할리우드의 중심, LA는 화려한 스타들과 일찍 져버리는 명성이 교차하는 곳입니다. 메이저리그 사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MLS는 유럽에서 경력의 정점을 지난 전설들이 긴 휴가를 보내며 은퇴를 준비하는 장소로 여겨지곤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LAFC에 합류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은 이러한 관행에 정면으로 도전하며 리그에 충격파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기량뿐만 아니라 경기가 끝난 후에도 팬들과 미디어를 대하는 태도는 이전에 그 어떤 슈퍼스타들과도 달랐습니다. 마치 성실함과 진정성이 요구되는 엘리트 스포츠의 미덕이 미국 축구에서는 이상하게 비춰지는 기묘한 역설입니다. 미국 언론이 그의 행동을 뼈아프게 지적한 것은 사실 손흥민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 MLS가 월드 클래스 스타에게 기대했던 기준 자체가 얼마나 낮았는지를 역설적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영입 선수를 넘어 MLS 슈퍼스타덤의 의미와 책임에 대한 새로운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LAFC에 착륙하자마자 보여준 가장 충격적인 요소는 그의 경기당 효율성 지수입니다. 6경기에서 기록한 5골 1도움, 즉 평균 77분당 1골 기여라는 통계는 리오넬 메시를 제외하고 MLS 전체에서 비교 대상을 찾기 힘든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이 기록은 손흥민이 단순히 팀 공격의 한 축을 담당하는 것을 넘어 매 순간 경기의 승패를 결정하는 전술적 린치핀으로 기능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득점의 다양성입니다. 그의 MLS 데뷔골은 30야드 밖에서 휘어 들어간 환상적인 프리킥이었는데, 이는 그의 커리어 통틀어 두 번째 세트피스 골로 기록되며 그의 득점 영역이 얼마나 폭넓은지를 입증했습니다. 이어진 득점들은 far post tap-in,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고전적인 침투 후 마무리, 그리고 약한 발로 성공시킨 강력한 중거리 슛 등 현대 축구 공격수에게 요구되는 모든 형태의 득점 능력을 단기간에 선보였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만능성은 그가 오직 속도나 위치 선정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 수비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LAFC 공격에 폭발력을 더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손흥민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영입 성공을 넘어 MLS가 요구하는 즉각적이고 다차원적인 영향력을 완벽하게 구현하고 있다는 점에서 충격적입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단순히 그의 스탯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LAFC의 전술 구조와 팀 동료들과의 시너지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시즌 초반 올리비에 지루의 영입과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의 시스템은 기대만큼의 유연성을 보여주지 못하며 난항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합류한 후 LAFC는 더욱 유연하고 균형 잡힌 팀으로 거듭났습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득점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 미국 국가대표 미드필더 모리스 에두가 지적했듯이 슛을 차는 것보다 적절한 패스를 할 것을 우선시하며 팀원들을 플레이에 끌어들입니다. 특히 그의 헌신적인 오프볼 움직임과 전방 압박은 덜 눈에 띄지만 가장 치명적인 영향입니다.
손흥민은 끊임없이 움직여 상대 수비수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공간을 창출함으로써 데니스 부앙가와 같은 팀 동료들이 자유롭게 침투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실제로 최근 LAFC의 10골 중 대부분을 손흥민이나 부앙가가 합작했다는 사실은 이 두 선수가 만들어내는 치명적인 공격 파트너십이 LAFC의 새로운 전술적 핵심이 되었음을 입증합니다. 그의 이타적인 바디랭귀지와 팀을 독려하는 태도는 라커룸의 분위기까지 끌어올리며 LAFC가 일시적인 개인기에 의존하는 팀이 아닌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한 팀으로 변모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현대 MLS에서 슈퍼스타에게 요구되는 역할은 단순히 경기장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들은 탁월한 경기력과 클럽 브랜드 강화 및 미디어 활동이라는 이중적 의무를 동시에 수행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MLS에 왔던 스타들 중 상당수는 이 두 가지 요구사항 중 하나를 희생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이 점에서 MLS 역사상 가장 완벽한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수요일 밤 4대1 승리 후 보여준 그의 행동은 상징적입니다. 그는 TV 인터뷰, 경기 후 미디어 기자회견, 그리고 경기장 주변을 배회하며 팬들과 교감하는 모든 의무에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더 나아가 홈 경기장이 아닌 산호세 원정 호텔 앞에서 수많은 팬들의 사인 및 셀카 요청에 일일이 응하는 모습은 귀찮음이나 피로를 보이지 않고 팬 서비스에 진심으로 헌신하는 슈퍼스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1.500만 명과 아디다스, 삼성 등과의 거대 계약이 만들어내는 상업적 중력을 단순히 이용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브랜드를 진솔함과 헌신이라는 가치로 직접 구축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리그의 가장 고액 연봉 선수들에게 요구되는 홍보 및 마케팅 역할까지 기꺼이 수용하는 것으로 MLS의 성숙한 슈퍼스타덤 기준을 새롭게 정립했다는 점에서 충격적입니다. 손흥민의 영입은 LAFC 경영진의 전략적 통찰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당초 LAFC는 올리비에 지루의 부진과 시스템 혼란을 해결하기 위해 앙투안 그리즈만과 같은 스타 플레이어를 영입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리즈만은 훌륭한 선수이지만 손흥민은 LAFC가 필요로 했던 것 이상의 문화적, 상업적, 그리고 전술적 안정성을 제공했습니다. 손흥민은 최소 2시즌 동안 클럽에 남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팀의 단기적 성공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로드맵을 위한 강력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그의 꾸준함과 헌신은 팀을 떠나고 싶어 했던 것으로 알려졌던 부앙가와 같은 기존 선수들의 마음을 다잡고 팀에 대한 소속감을 강화하는 문화적 앵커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또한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의 시즌 후 사임이 예정된 상황에서 손흥민과 같은 월드 클래스 플레이어의 존재는 차기 감독을 영입하는 과정에서 LAFC의 협상력을 극대화합니다.
필라델피아 유니온의 전 감독 짐 커틴을 포함한 엘리트급 감독 후보들은 손흥민이라는 확실한 전술적 자산을 바탕으로 팀을 구성할 수 있다는 매력 때문에 LAFC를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로 고려하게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한 시즌의 반짝이는 활약을 위한 영입이 아니라 LAFC의 다음 세대 정체성을 구축하는 초석이 되는 전략적 결정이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보여주는 충격적인 헌신은 MLS의 글로벌 시장 확장이라는 측면에서 가장 큰 의의를 지닙니다. 그는 의심할 여지 없이 지구상에서 가장 유명한 아시아 축구 선수이며 그의 상징성은 리오넬 메시의 아르헨티나 및 남미 시장 영향력에 필적하는 아시아 전역의 팬덤을 MLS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의 영입을 둘러싼 초기 논의는 그가 한인 사회에 미칠 영향에 초점을 맞추었지만 실제로는 그 범위를 훨씬 넘어섰습니다. 손흥민은 아디다스, 삼성 등과 맺은 글로벌 계약을 통해 MLS를 북미 지역 스포츠를 넘어 아시아의 주요 시청 시장에 직접적으로 노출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MLS 슈퍼스타들이 주로 유럽이나 남미 중심의 팬들을 대상으로 했다면 손흥민은 리그의 새로운 인구 통계학적 기반과 상업적 파트너십 잠재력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인성은 아시아 문화권에서 특히 높은 평가를 받으며 LAFC와 MLS 전체에 대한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손흥민의 존재는 MLS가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 위해 필요한 글로벌 비전의 핵심 요소이며 그의 헌신은 이 비전을 현실로 만들고 있다는 점에서 리그 역사에 기록될 충격적인 사건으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LAFC와 MLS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충격적인 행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도 이 심층 분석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스포츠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